될 수 있습니다. 자, 정다나 선수가 또 팀의 1점을 위해 나와 있습니다. 정다나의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서브 득점.
양핸드 파워 드라이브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아, 정다나 받지 못하는.
패기로 언니를 앞서서 싸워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속마음 탑스핀 강력합니다. 속마음 선수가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속마음 나갑니다. 정다나의 에너지. 속마음의 노련함인데요. 이번에는 그 에너지가 4대2 2포인트 속마음이 앞서 있습니다. 나갔어요. 리시브 공격적으로 해봤던 정다나의 리시브가 길었고요. 속마음 이번에 탑스핀 그 상황인데요. 이겨내면서 추격을 해야 되는 상황. 자, 한 점 만회합니다. 임팩트가 아주 좋았고요. 3대6 다시 한번 찬스볼. 정다나가 승산을 더 만들어 놨어요. 두 포인트 차로 좁혔습니다. 6대2에서 6대4 앞서고 있는 속마음. 자, 그러나 서브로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자, 위치 살짝 바꾸는데요. 반보 전진. 속마음의 서브 득점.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자, 공격. 속마음 점수는 5포인트 차입니다. 정다나 공격 네트 걸렸어요. 속마음입니다. 네트 또 한 번 걸리면서 첫 번째 게임.
봤을 때 범실만 안 하면 됩니다.
네. 자, 두 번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선제 공격을 날렸던 속마음 또 한 번.
하지 못하게 좀 코스를 흔들어 놓을 필요가 있어요.
자, 서브 득점까지 나옵니다. 정다나의 서비스. 자, 이번엔 버텨내. 1대2. 아, 속마음. 자, 그 고수에 도전하는 정다나인데요. 자, 서브 득점. 정다나 선수의 헤어밴드가 상당히 인상적인데. 자, 정다나 탑스핀 맞받아.
미리 읽고 있거든요.
포인트를 냈지만 정다나도 그걸 느꼈겠죠. 자, 서브 득점 속마음의 시도 범실.
좋아요.
자, 네, 여지 없네요. 한 포인트 앞서가는 강한 탑스핀이었습니다. 정다나 바로 받아쳤습니다만 네트가
하지만 좀 뚫어 나갈 포인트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포인트 차밖에 나지는 않습니다. 지금 정다나 공격 성공. 5대6.
자, 동점을 만드는 입니다. 자, 속마음 정다나 깊숙한 리시브.
어.
자, 정다나 다시 한번 동점을 만들었고요. 짧은 리시브, 속마음의 탑스핀 8대7. 정다나가 이제 앞서가고 있습니다. 렛. 다시 한번 정다나입니다. 긴 서브 통했습니다.
어.
정다나가 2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7대9. 속마음 버텨내는 정다나 또 버텨냈습니다. 속마음의 공격 또 한 번. 아, 속마음 플레이 10대8.
아, 그렇죠.
10대9. 정다나 게임 포인트. 짧게 속마음 공격. 속마음 걷어 올렸어요. 속마음이 앞서갑니다.
아.
정다나 행운까지 따라주지 않는군요. 속마음이 마지막 순간 행운의 포인트까지 추가하면서 게임스코어 2대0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